고.
몰라.
이미 몰라 됐어.
아, 나 몰라, 이제. <laughs> 망했어. 아, 손 떨려, 이제. <laughs>
개새 너 이제
제발, 제발.
일단 창고.
창고야? 어디?
확인해봐요, 만만요.
어, 이거 나무는 뭐야? 어, 여기 안에도 창고 있다.
일단 침낭을 깔아놨네. 침대도 없고. 뭐 보나마나 거지지 뭐.
만만냥 들어가요.
창고만 존나게 많아요. 없는데.
야, 안에 뭐 있지? 야, 이거 상자 있는데 왜 상자 클릭이 안 돼?
몰라요.
작은 용어는
되네. 비니.
건차가 이거네 무조건. 이 강화 학군 이거 천짜리.
아니, 아니 그건 건차 맞아요.
너 에어카로 한 대 맞아봤냐?
건차를 먹고 여기다 나가야지 뭐.
야, 안에 상자 있는데?
boosting하지 말고.
일단 다시
이것도 까야, 까야 될 것 같은데 이 안에 상자 있는데.
얘네 보니까 침낭 하나당 뭐 상자 하나씩 해서 개인 사물함을 쓰는 것 같은데.
금방 까지네 이건.
각자 할 일을 만들어줘야겠군. 어, 여기, 여기 하나, 여기, 아, 여기 하나, 여기까지 여기 한 명.
이 새끼 어, 거지라고 막 나가네 이제. <laughs> 어차피 욕 먹을 거?
똥개 실성했다.
아이씨. 아,
너 지금 아프리카 보냐?
표정이 안 좋아.
너 가서 만만히 얼굴 표정 보고 와. 지금 어쩐지.
<laughs>
진짜 가서 보고 와봐.
얼굴 그늘 졌어.
어, 나 러스트하면서 저렇게 화난 거 진짜 처음 봤어.
이게-
아, 큰일 났어.
가로로 된 상자는 있어요.
찍어야 되지 않냐 저 얼굴?
가로로 된 상자는 있는데.
근데 그늘이 형님 얼굴에 횃불 좀 놔드려.
아, 침낭이 일곱 개나 있네 근데. 인원이 이렇게 많은데 어? 화약이 없어? 유황이랑?
그냥 전진기지인가?
아니 유황이 이게 없... 집을 이렇게 기가 막히게 짓고 침낭이 지원이 일곱 명인데.
파파야, 여기 한번 내시경 돼?
뭐라고?
터렛 있는 방. 여기, 여기.
아, 화약이 없어. 고철이 없어.
여기.
고철이.
여기, 여기.
고철 칠십 개 먹었어요.
뒤에, 뒤에, 뒤에.
칠십 개면은 본래 두 자루네?
여기. 소리 난다. 여기 한번 봐봐.
그러니까 분명 있어.
아, 눈 아파.
똥개 분명 있을 것 같아 나는.
여기, 이 방.
이제 너도 난 일단 끝까지 믿을 테니까 있을 것 같아.
족같은 인터넷. 아, 화난다.
이래서 이래서 누가 그랬어. 러스트는 절대 동굴집 터는 거 아니라고.
아니야, 파파도 아까 얘기하더라고.
아니,
동굴집이요 그러더라고.
어, 그거 터렛 소리 나는데, 거기.
안 보이네.
내가 봤을 땐 이 건차방 밑에 지하에 뭔가가 있을 것 같아.
건차 지하.
자지야.
이게 지금 지하가 건차방에서도 일 층, 이 층까지 내려오거든요.
아니야, 또 내 생각에는 총이 좀 있을 것 같아. 지금 실질적으로 본래 볼트 한 자루, 에이케이 한 자루만 있을 집은 아닌 것 같아. 확실히 그거는.
하루에 경색가.
어딘가 있어, 창고가 있기는.
응.
리얼 던전인 거지. 누가 한 명 비번, 비번 못 불나? 얘는 비번 같은 거 안 적어놓나? 아,
나도 우리 뚫을 거 준비하고 딱 일어났나?
얼마? <laughs>
또 있어. 아, 지겹다, 야, 문 때리기도 이제.
꿈에서 문 나오겠네, 씨발.
마마야, 잠깐만요.
여러분, 잠깐만요, 잠깐만요.
야, 일단 내시경 나와 나와. 내시경부터 투입.
아, 일단 찍고, 찍고 준비나 좀 하고 와야겠다.
어, 나와 일단. 일단 내시 내시경 보게.
다 나오세요, 그냥.
응.
그런 것 같아. 이렇게 지은 거 보니까 여기도 문 있잖아. 어? 안에서 보면은 문이 돼 있죠.
아,
문이 있고
쉬운 거 봐.
계단 있는데요, 계단?
똥개야.
위에서 내려오는 것 같아. 어? 위에서 내려오는 것 같다고 거기.
네. 위에서 내려오는 거네.
아이템이 분명히 이거 집을 다 철조각으로 해놨으니 집을 자원이 많은 기는 많을 거예요.
똥개 자냐?
아니요.
자지 마.
망치 존나 열심히 하고 있어요.
<laughs> 되게 묵묵하게 어디 앉아서.
아이, 야, 담배 한 대 피고 와.
야, 이거 턴, 집 어렵네.
여기 가까이서 계속 터렛 소리가 들리는데.
털어본 적 중에 어려.
음, 바로 옆에.
사랑방에서 터렛방, 사랑방에서 터렛방이네. 응?
아,
방금 우리 깼는데 여기도 이중으로 돼 있어.
거기 뭐 있냐, 파파야?
응? 아무것도 없는데?
야, 지현아.
네.
저건 무슨 뜻이야? 저기 영어.
어디야?
일, 칠, 일, 팔.
러브.
저기 Q예요?
사랑빵이야.
러브 던전이래, 러브 던전.
어?
저기 근데 던전 맞아? 아, 지이. 아, 던전 맞네, 형님. This way. 일로 가면은 러브 던전.
우리 개박수산 전화번호 찍어도 안 되네.
<laughs>
집 털 때마다 개박수산 전화번호 띄고 뛰어나겠어.
요 안에 냄새 난다. 요 던전, 요 던, 요, 요 던전 냄새 난다.
야, 간판 달려있는 거 보니까 저 방도 다시
위로 던전.
뭔가 있는 것 같은데.
러브 던전이면은 뭐라고 해석해야 되지? 그냥 러브방? 방은 아니고, 예.
던전이라고?
여기서부터 이제 뭐 던전이 시작되는 거지.
근데 이 안에 터렛, 터렛,
그러니까 여기,
던전이면 맞네. 던전이 무슨 뭐 레이드 할 때 던전 들어간다 그러잖아.
예. 근데 이문 열면 뒤진다는 뜻 같아요.
그 안에 들어가면 터렛 있다는 소리네.
아, 예. 아, 들어가면 뒤진다는 뜻 같아요. 러브 던전.
러브 던전 안에 터렛 있어요, 터렛.
예. 그러니까 들어가면 뒤진다는 뜻.
아니,
그러니까 반대말 같아요, 반대말. 들어오라 이거야. 자꾸 씨발 쓰잘데기 없는 데 까지 말자.
예.
그냥 러브 던전 까자.
예, 러브 던전 까죠.
어.
백 퍼센트 까야 되는 거 아니야, 저기?
돌아가면 뭔가
어.
예.
어, 렉이다.
얘기라고?
네, 네.
뭘 까냐, 포스자 나와라.
나와요.
어,
저 반대예요, 반대.
어, 렉이야, 지금.
예.
나와라.
어우, 막 돌아간다.
어,
어, 어.
아, 머리 아프시겠다.
어.
토대 깔면 안 돼요. 토대 깔면 진짜 못 나와.
저 올라와요. 여기 터렛 있을 수도 있어요, 이거. 말이 안 나와.
아, 지금 렉 때문에.
다 올라와요. 이쪽으로 붙어야 돼요, 이쪽으로.
야, 이것도 후폭풍에 죽냐? 안 죽지?
문가? 잠깐만, 쏘지 마.
예, 아니, 렉이라가.
대, 대기.
렉, 렉. 지금 풀렸나?
난, 아, 난 내가 없어.
풀렸어, 풀렸어.
너 가만히 서 있으니까 렉이 없지, 미소.
바닥까지 까버릴까요?
채팅도
아니야,
바닥 깔면 못
쳐줄래?
아니야, 아니야.
나오잖아.
바닷가, 바닷가 못 올라가, 우리.
네.
약간, 약간씩 렉이지.
정말?
문 또 있겠네. 이 기둥을 보니까.
차라리 여기 까는 게 어때요? 여기.
왼쪽.
음. 어차피 여기 문이, 여기도 문인 것 같거든, 여기 하나.
여기 문 있거든, 이거.
그러니까 그쪽에 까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왼쪽을 가야 돼, 왼쪽을.
왼쪽 아까 제가 때린데 아래. 여기.
여기 아, 아래, 아, 위에.
예.
근데 여기 가서 뭐해요? 여기 딱 바위인데?
어?
바위잖아요.
그니까, 여기 문 있잖아.
어, 뭐야, 여기 돌아간다, 다시.
여기 문 있잖아, 문. 여기에.
네.
여기 터렛 있고, 그러니까 여기 가면, 여기로 해가지고 이어지는 여기 면도 보이니까.
상가.
그게 안 났나? 면이 보이니까.
어, 몰라.
오케이, 오케이.
네가 결정해.
어차피 여기 빈, 여기 빈 곳이란 말이다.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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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어, 어, 어.
싸요?
음, 시키는 대로 해, 그냥.
가자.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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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laughs> 포기했어. 우리 자원 여기 다 썼어.
뭐야, 바닥, 바닷가에 있는 각인데? 어?
아, 바닥도 맞네, 이거?
바닷가에 있는데?
바닥도 같이 맞는데?
어?
어휴, 뭐야, 뭐야, 뭐야.
아이, 좆됐네. 씨발, 못, 못 가잖아, 그러면 집에. 어?
아, 여기, 여기 올라가면 돼, 여기.
뭐라고?
여기서 한 명 점프해가 올라가면 돼, 여기, 여기만.
어디 올라간다고?
여기 점프해가 올라가면 된다고요. 여기만 올라가면 돼요, 여기만.
그래서 그냥 그대로 밑으로 쏙 떨어지면 그 사람은 다 죽는 거야. 아, 렉 오지네, 씨.
어, 네. 올라갈 수는 있을 것 같아.
못 들어갈 것 같으면 그냥 미리 총 수배가고
거기 깨지면은 뭐 건차방 가, 깨야지 뭐 밤새도록.
어이, 내기야.
건차방 깨서 실어가지고 날라가야지.
여기는 그냥 올라가가.
그냥 싸라, 그냥.
어, 나 올라왔는데.
아, 렉, 아, 씨.
여기
아, 밑으로 떨어지면 그대로 갔지.
올라가지잖아. 올라가지잖아.
뭔 내기야, 이거?
거기서 이제 위로 올라가야 돼.
어, 올라가지던데.
지훈아, 올라갔냐?
잠깐만요. 나와보세요. 제가 한번.
방금 똥개형도 저 파대로 떨어졌잖아요.
아니, 나, 돌 위에 올라갔는데 렉 때문에 떨어졌어.
야, 안 올라가죠.
아, 올라가시긴 해줘요. 아까 저,
아, 여기까지 올라가죠.
돌 위에까지 올라가져요.
응.
아우, 렉.
이거 안 돼. 여기 boosting 하던가 해야 돼.
아우, 렉.
돌, 돌멩이 때문에 안 돼. 돌멩이 때문에. 점프를 못 뛰네.
어, 그거 부팅하면 되겠네.
응, boosting.
아빠 이쪽으로 와봐.
이거, 아까 나 올라왔는데, 이거?
어, 또 올라갔는데.
이쪽, 이쪽, 왼쪽으로 와봐. 왼쪽으로 와, 왼쪽으로.
됐다, 올라가시네, 올라가시네.
아, 나도 올라가.
올라가진다.
가, 가, 가긴 가네.
네. 근데 파대에서 떨어지면 뒤져요.
올라가지.
지금 렉 풀렸나? 아, 그럼.
아니야, 내가 안 풀렸어.
아, 아까 올라갔는데 나도.
내기야.
음. 아,
화대 빠지면, 여기서, 여기 올라와가지고, 여기로 올라오면 되잖아요.
아, 나 미리 토토한테 총 맡길까?
어렵다.
내 좀 풀리면 할까?
예.
네. 왜 이래.
아, 올라왔다. 와, 이거 근데 만만이 형 못 올라올 것 같은데.
뭐 올라가자요. 제가 올라가세요.
아니, 만만이 형이 올라가야지.
아,
계속, 계속 시도해야지. 아, 감마요? 컴퓨터에 깔리는 건데 감마 프로그램이 아닌데?
아, 야, 나도 이거 힘, 어, 올라왔네. 이게 요령을 터득해야겠다.
힘든가 보네. 어?
아니, 쉬워요, 쉬워요.
어?
이게 형님, 마우스를 이렇게 보고 있다가 왼쪽으로 돌려야 돼.
어.
형님, 자, 그, 지훈 형님, 그냥 그냥 왼쪽으로 넘어와, 이쪽으로.
그래야지 올라. 어디?
제가 있는 쪽으로. 앉아서 점프.
그러니까.
아, 왜 이렇게 렉이 안 풀려, 근데.
내 풀림 하자고. 내기 있네 지금.
연습해, 연습. 못 올라가는 사람. <laughs>
나도 몇 번 헤맬 것 같은데?
어, 뭐야.
또 내기네.
개똥 밟았네.
아,
아, 조졌다.
그쵸, 똥개.
올라왔어.
너
아,
거기서 점프 뛰라고?
개똥 밟았어, 개똥.
아, 뭐야. 왜 이렇게 떨어져? 아무것도 안.
저희 팀이 좀 원래 저희 팀이 좀
어, 렉 심하다.
네.
애새끼들 이런
이 시간만 되면 그러더라고.
집을 족같게 지어놨네.
렉 좀 풀린 것 같은데, 이거?
아니야.
아닌가?
뭔 내기냐.
어디로 올라오라고?
아, 렉 오지네.
도트야?
그 왼쪽 남아있는 벽으로 올라오세요, 형님.
겁나 잘 지었다 진짜.
저기를 어떻게, 점프가 돼, 저기?
앉아서 점프하면 돼요, 그냥.
아유 횃불 애격 애격이지.
안 되는데.
똥개한테 또 있어 해볼.
아, 벽- 여기 벽에 내가 그냥 비비면 돼요, 저 벽 점프하면서.
렉이다.
너 할 수 있어?
여기 바위에 비비면서, 바위에.
아니 내기 있으니까.
어디?
여기에?
어, 화면이
바위 옆에 벽. 앞에 벽, 앞에 벽.
여기?
아, 이제 내려갈게.
어떠 뭐 하려고?
한번 보여줘봐.
어?
아, 렉.
아, 올라가는 거, 올라가는 거.
아, 렉. 아, 렉. 이렇게 올라오면 돼, 그냥. 뭐야, 다시 내려가졌어.
되더라고.
아, 렉, 씨. 아, 계속 그 자리네. 아.
어쨌든 바닥까지 까야 되는 거네.
예, 어쩔 수 없지.
일단 넥 풀렸으면 쏘자.
안 풀,
뭐예요?
어?
안 풀렸어요.
넥 풀리면 아니 안 풀렸냐?
네.
풀린 것 같은데? 풀렸어. 채팅 바로 치는데?
저거 까면 바닥인가?
순간이동하는데.
아,
아씨.
풀린 거 아니야? 아, 또 걸리네.
뭐야, 이거.
집을 딱 돌에다 박아놔가지고.
아, 깜깜해.
일단 횃불 꺼야겠다.
아, 왜 이렇게 왜
미스노 심심해?
아니야.
자나 보구나.
아니.
뭘 아니야, 벌써 목, 목소리가
심심하면 들어와, 미스노.
나, 나 들어갈래.
반,
들어와, 들어와.
목소리가 반이 이상해졌는데.
투투가 나가고 미스노가 들어와.
어, 렉.
아, 미스로 내려오면 안 될 텐데, 쟤도 등산 잘 못해갖고.
아, 나 자꾸 올라가지는데? 이거 왜 이래?
어, 렉 때문에.
응.
미스노 스물여덟이야.
맞네? 여기 왜 이렇게 심해?
울산 살고. 내기 좀 심해.
어.
내려와. 오빠랑 놀게.
여기 어디야? 아니, 자꾸 안 돼.
곰 사운드 난다.
돌집은 밴인데 아까 어드민 불렀어요.
올라간다.
어드민 불러서 확인해보니까 그냥 동굴집이라고 하더라고요.
어휴, 저 자꾸 올라가져.
그래서 털기 시작하는 거예요.
어이구.
어, 야, 여기도 안 올라와진다, 갑자기.
아, 렉. 아,
내 풀리면 해? 가만히 있어. 왜 이렇게.
연습하는 거야, 형님.
어.
연습. 이렇게 나와봐, 뒤로.
원래 돌집 원래 버그라고 하는데.
야, 어디서 곰 온다?
그러니까 소리 난다.
개소리 난다.
야, 뭐.
돼지 소린가?
개, 개.
곰이야, 돼지야.
꼴꼴거리는데?
꿀꿀?
개인데, 개?
헥헥거려, 헥헥거려.
개.
해킹.
짝짓기 하나?
이거 왜 무슨 소리야, 이거?
싸우나 보네, 누구.
망치질 하지 마세요. 자제 아껴요.
어디서 나는 거야?
망치질 하지 마세요.
뭐야?
자제 아끼세요.
어, 여기 있네?
어디야?
잡았다. 어, 잡았다. 어, 잡았다.
아, 올라왔다, 나. 아, 요령을 알았다.
집으로 복귀하는 겁니까?
네.
미스너 줘봐. 소음기 줘봐.
어, 잠깐만.
어, 여기 위로 올라와라.
어,
아,
내 풀렸나 좀 봐봐요.
강아지한테 쳐맞았어.
어, 렉 풀렸어요.
블랙 줘봐.
안 풀렸는데.
뭘,
아, 아, 안 풀렸네?
다,
왜 이래?
도렉을 달라고?
어, 총을 다 줘, 그냥.
아, 알도?
일단,
어, 아니야, 총알만. 총만.
던졌어.
어, 챙겼다.
올라오면 어떻게 올라왔냐, 도끼야? 응?
예?
형, 이거, 일단, 형, 대각선으로 일단 오셔야 돼요. 여기까지 두 번째까지 올라와야 돼, 두 번째까지. 돌멩이까지 올라와야 돼. 대각선, 대각선으로, 대각선으로.
어? 어?
대각선으로.
여, 연습, 이거 연습, 연습해야 돼.
연습 한 번씩 해야 돼?
어, 연습해야 돼. 나도 투투도 이제 못 올라오네.
그 다음 저기는 투수 지금
어두워가지고 안 보여요.
아 투수 아씨 새끼.
<laughs> 아, 반대, 반대, 반대. 대각선. 반대, 대각선. 아이, 그,
아, 왜 갑자기 안 돼, 아. 아씨.
아 그 집 여기 올라갔다가 또 거기로 올라가야 돼?
에, 에, 또 올라왔다. 대각선으로 해갖고 벽 보고
힘드네.
됐다, 올라왔다, 올라왔다.
어, 올라왔다. 대각선으로 벽을 봐요, 돌멩이를.
쏘아볼까?
얘 래플인 것 같아요.
내 풀렸어?
저 앞에 누구지?
야, 미스터 너 내려가지 마, 그냥.
오피티님 비켜요.
나오세요 쏘게.
풀린 것 같은데.
에? 나오세요 쏘게. 뒤집니다. 오피티.
뭐야, 이거?
잠수 타고 또 저길 잠수 타. 에?
무게 빼요, 증거라니까.
에?
뭐야?
잠수예요? 오피티요. 오피티.
거긴 왜 내려가갖고 거기 서 있어.
제이, 제이제이투 되나요?
아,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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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와봐요.
에이.
밟아서 밀어. 저 밟아서 밀, 밀 수 있잖아, 파파야.
음, 같이 밀어줘.
죽였어요, 이미.
에? 뭘
아,
안 죽였어.
죽여요?
움직이는데, 움직이는데?
에, 지금
움직인다, 움직인다.
나와요.
비켜요.
내기야? 어디 갔다 왔어? 나 올라오세요.
아, 안 죽였어. 아까 쏠 때 죽인 줄 알았어.
음.
형이 쏠 거예요?
한 발 남았냐?
네, 한 발.
미스터 너 내려가지 마. 가만히 있어, 그냥. 너 못 올라와.
미소 내려올 거야?
못 올라가, 못 올라가.
어?
못 올라가요, 못 올라가.
내려오라 그래, 뭘.
아, 횃불 꺼져요, 이제.
내려가.
어, 빨리 켜.
삼 초 남았어요.
매. 아!
뭐야, 만만. 어? 안 맞은 것 같은데?
잠깐만요.
어?
그대로인데, 피가?
왜 피가 그대로지? 내건 아닌데?
어? 싸보, 싸볼까요? 횃불, 횃불.
고속라켓 쓴 거 아니야?
어, 어, 제발, 터렛.
풀렸다.
횃불, 횃불.
횃불, 횃불 꺼진다.
<coughs>
뭐고?
야, 이게 참 집을 족같이 져놨네. 이게 바닥은 맞네.
각이네.
바닥은 맞는데 그 옆방이네. 바닥은 맞네. 그게 밑바닥이야.
문 하나 있는 게 아니, 아니고, 그냥 삼각토대야.
어.
문을 하나 더 까야 돼.
처음엔 예능이었는데 점점 갈수록 씨, 뉴스인데?
아, 일단,
형님 한 발 남으셨죠?
응.
아니, 일단, 횃불 없으니까,
두 발.
두 발이요?
두 발.
두 발? 그럼 총 네 발 남았네. 벽 하나 깔 수 있네.
응.
횃불이 없어요.
그냥 똥깨형님이 찍으라 했는데 찍고, 안 나면은,
횃불 없으니까 좀 기다릴게.
잠깐만, 잠깐만요.
또 싸죠, 그냥.
횃, 횃불 없어요, 횃불? 일로, 일로, 잠깐만요. 아싸리 할 거면 요쪽 면에 까는 게 안 나아요? 안쪽 면?
아,
야, 나 왠지 저기 문이 또 하나 있을 것 같다.
여기 그냥 바닥이네.
예.
삼각 토대에 저기가 뭔가 있을 것 같다.
여기 안 났나?
잠깐, 하마 형님 가까이,
이미, 이미 뭐 게임,
야야, 일단, 렌즈, 렌즈, 렌즈 돌려봐야 된다.
가까이 와보세요, 가까이.
이미 게임 끝나는데 뭐.
아유, 두야, 두야.
아, 뭐야.
오늘 담배 한 두 줄이 담배 필 것 같아.
아, 담배 한 대 피고 와야겠다, 나도. 지금 만만이 형 표정 보면 담배 한 대 피면 뒤질 것 같아. <laughs> 진짜.
안 보인다.
야, 아니면, 내 밟고 올라가 볼래?
나와봐요.
내 밟고 올라가 봐. 아빠야. 올라가게? 내 밟고 올라가 보지.
어딜요?
여기 밑에 내려와봐.
터렛이 계속 도네.
높이를 맞춰가 해봐라고.
터렛이 있으니까 이게 뭔가 있긴 있는데 이 안에.
올라와봐.
그냥 까 그러면. 응?
잠깐만요. 그냥 까면 돌인데.
하긴 뭐 아무리 봐도 왼쪽은 돌이네 무조건.
네.
우리가 네, 다들 고수가 없어서 양해 바랍니다. 방송 보실 때 재밌게 보세요.
문 깎아? 안 보여?
어? 문을 까면 또 밑에 문이 있는데요. 밑에 층에?
밑에 층이 있다고?
밑에 집 또 있어?
그럼 여기를 까야 되나?
네, 밑에 문이,
문을 까면 또 문이 있다.
문을 그냥 깔 순 없나? 아,
여기 밑에서 보면 안 돼? 여기 밑에? 내려갔어?
여기 토대잖아요.
그래, 내려갔어. 내려가는 길이 있대요.
밑, 밑에 까면 안 돼? 밑에? 파파야?
잠시만요.
씨, 먹었다, 진짜.
와. 밖에서 볼 때는 조그만 집 같아 보였는데 존나 크네.
어.
문 있네.
야, 개 깊다. 그 위에서 올라온 거냐, 우리? 내려온 거 아니야?
예. <laughs> 아.
빨리빨리 진행하고 빨리 퇴소하자, 빨리.